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삼월 팔일 금요일 오후 다섯 시 사 분입니다. 어제 미국 증시는 탄력적으로 상승을 했었는데요. 어, 어쨌든 그 영향을 아시아가 받긴 받았습니다. 다들 오늘 뭐 긍정적인 마감을 하긴 했죠. 다들 오늘 상승 마감을 하긴 했어요. 일본, 중국, 한국까지요. 모두 상승 마감을 하긴 했습니다. 한국까지. 근데 이제 뭐 탄력적인 뭐 그런 상승을 뭐 똑같이 따라간 건 아니고, 어쨌든 분위기, 낙관적인 분위기는 그냥 계속되고 있는데, 하여튼 다들 좀 답답한 뭐 그런 상황입니다. 변동성만 좀 커져 있고요. 한국 증시는 오늘 지 혼자 일 퍼센트 오르긴 했는데, 네, 이게 뭐 미국 증시의 움직임을 따라가서 탄력적으로 올랐다라고 하기보다는 요즘에 코스피는 자체적으로 변동성이 워낙 크죠. 그러니까 움직였다면 플러스 마이너스 일 퍼센트가 기본입니다. 그래서 그냥 뭐 이런 일이 평상시 뭐 그런, 그런 시세다라고 뭐 볼 수가 있습니다. 뭐 특별히 오늘 무슨 일이 있어 급등했다 이렇다기보다는 변동성이 커서 기본이 하루에 플러스 마이너스 일 퍼센트다. 이렇게 뭐, 네, 이런 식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뭐 세계 증시의 낙관적인 분위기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딱히 어떤 변화의 신호는 보이지 않습니다. 글쎄요, 뭐 오늘 밤에 어떤 변수가 등장할 수도 있긴 있어요. 오늘 밤에 이제 미국 고용지표가 발표 예정인데, 뭐 말씀드렸다시피 이 지금 엔비디아의 상승, 엔비디아의 랠리가 눈에 띄고 걔네가 이제 시장을 끌고 올라가는 상황이라서 지금 상황에서 매크로 변수가 주식시장에 영향을 미치긴 어렵긴 한데요. 어쨌든 변수는 변수니까요. 일단 한번 지켜보자고요. 여기서 뭐 나스닥이 뭐 또, 네, 나스닥이 또, 또 찔끔 미끄러지면은 또 둥그스름한 천장형 나올 수 있겠죠. 어, 하여튼 이런 내용 살펴봤고요. 독일 증시, 오, 지금 좀 전에 유럽 증시 출발했는데요. 좀 약합니다. 예. 어제 탄력적인 상승을 해서 그런지 전반적으로 좀 다들 힘들이 조금은 빠져 있네요. 하지만 어쨌든 위쪽으로 올라간다는 이 어떤 일관된 방향성은 전반적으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하여튼 세계 증시 낙관적입니다. 예, 급등을 하는 게 좀 자연스러울 텐데, 왜냐하면 신고가 랠리고 이래서. 근데 급등도 없이 지금 차분하게 다들 잘 올라가고 있는 거를 우리는 계속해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답답하게 천천히 이런 식으로 답답하게 막 급등이 아니고요. 이 차분하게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잖아요. 예, 지금 이렇게 차분하게 움직이고 있는 건 이제 이거는 지금 이제 코스피도 해당하는 거고, 뭐 나스닥도 해당, 해당, 해당될 수 있고, 중국 증시도 해당될 수 있고, 하여튼 요즘에 차분하게 이렇게 세계 증시가 좀 움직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는데요. 물론 당일 변동성은 큽니다. 그죠? 매일매일 하루 일 퍼센트씩 들었다 놨다 하는 변동성이 높은 장이나 이 변동성이 높은 게 일상이 되다 보니까 어쨌든 박스권, 이 답답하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는데요. 계속해서 이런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데, 지금 이런 모습은 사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이거는 지금 상승 에너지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누적되는 것이라고 사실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슬슬슬슬 우상향하면서 그래서 변동성 죽이면서 차분하게 올라가고 있는 건 결국 언젠간 이제 폭등을 한번, 폭등이 한번 나와야 뭐 이 상승 시세가 끝나거나 뭔가 변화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은 것이 일반적이긴 합니다.
이런 상황이에요. 에너지가 많이 쌓여 있고 에너지가 많이 누적되어 있다고 볼 수 있고, 이 에너지는 통상적으로 상승 추세니까 이런 분위기면은 overshooting이 튀어나올 수 있다라고 해석하는 게 일반적이긴 합니다. 근데 이제 뭐 여기서 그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좀 이렇게 탄력적으로 올라가는 건 아니라 말씀드렸죠. 지금 이렇게 삐질삐질삐질 좀 답답하게 움직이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만약에 근데 여기서 이제 일이 잘못 풀리면은 사실 이게 다 에너지라고 말씀드렸죠. 상승한다라고 해석하는 게 일반적인데, 근데 여기서 이제 이 에너지가 잘못 터져 나오면은 와장창 할 수도 있긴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그 와장창 할 수 있는 가능성은 일단은 뭐 어디에도 일단 보이진 않아요. 아직까지는요. 뭐 물론 오늘 아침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일부 변동성 지수들이 하방 경직성을 잘 보이고 있어서 뭐 좀 위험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긴 드렸지만은, 이건 사실 뭐 일부, 일부, 일부 불안 신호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 어떤 뭐 주가 지수나 뭐 주가라든가 이런 실질적인 그 자산의 가격 아닙니까? 그런 주요 자산들의 가격을 보면은 아직까지 위험 신호는 없는 것이 맞긴 맞습니다. 더 올라갈 거야, 더 급등 폭등할 거야 라고 보는 게 일반적인 해석이 되겠어요. 그래서 오늘 밤에 물가, 오늘 밤에 저희 고용지표가 발표 예정이라 말씀드렸죠. 사실 그래서 뭐 지금 같은 상황이면은 특별한 일만 없으면, 특별한 일만 없으면 고용지표가 뭐 너무 좋아가지고 금리 인상 기대감이 확 꺾이거나, 뭐 아니면 뭐 너무 안 좋아갖고 뭐, 네, 갑자기 고용지표가 너무 안 좋아서 경기 침체 우려가 나오거나 그런 이상한 일만 없으면 또 주식시장은 올라갈 것이라고 일단은 그렇게 베이스 시나리오를 깔고는 가고 있습니다. 근데 물론 말씀드렸죠. 서프라이즈나 쇼크가 나오면은 또 시장이 또 큰일 날 수도 있긴 있는데, 뭐 솔직히 뭐 지금 이런 가능성이 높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제 오늘 밤 이제 고용지표를 앞두고 뭐 한마디만 뭐 제가 할 게 있다면은 이제 그런 부분을 좀 염두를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이게 요즘에 낙관론이 아무래도 좀 많이 끼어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뭐 미국 경제도 좋고 주식시장도 잘 나가다 보니까 사람들이 분석가들도 그렇고 일반 투자자들도 그렇고 낙관론이 굉장히 시장에 많이 퍼져 있는데, 낙관론 때문에 어떤 예상치가 많이 높거나 많이 낮습니다. 그래서 이 예상에 부합하지 못하는 이 서프라이즈나 쇼크가 나올 가능성도 비교적 높은 것이 사실 요즘 시장이긴 해요. 뭐 물론 이게 뭐 지난주에 발표된 뭐 피씨이 Price Index나 이런 물가 지표들은 예상에 다행히 부합하는 것들도 있긴 있었는데, 그래서 뭐, 뭐, 뭐 그 예를 들면 좀 발표된 지 오래된 뭐 씨피아이라든가 피피아이 같은 거 생각해 보세요. 그죠? 제법 쇼킹했습니다. 물론 증시에 영향은 없었는데 이런 것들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오늘 밤 이런 지표도 사실 그 어느 때보다 사실 그 어떤 서프라이즈나 쇼크의 가능성이 조금 높은 때긴 합니다. 염두에 두자고요. 그런 걸요. 그럴 수도 있다. 아, 요즘 다들 낙관적이니까 어떤 전문가들의 컨센서스, 어떤 이런 지표 예상치도 조금 기대감이 좀 녹아 있어서 서프라이즈나 쇼크가 발생할 가능성이 좀 있겠구나. 이 정도 일단 생각, 생각만 하시면, 가볍게 생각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전반적인 이야기들, 오늘 밤에 있을 이야기들까지 좀 말씀을 좀 드려봤고요. 어, 오늘 있었던 일들 좀 간단하게 좀 정리 좀 해보겠습니다. 오늘 아무 일도 없진 않았고 한국 시간으로 오전 열한 시쯤이었던가 그런 것 같아요. 바이든 대통령이 그 연설을 했습니다. 근데 법인세를 올려야 되고 부유층을 증세를 해야 된다. 그래서 그 재정 적자를 줄이겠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했고요. 중국과의 경쟁을 원한다는 뭐 이런 발언도 했습니다. 예, 사실 그 별로 시장에 영향은 미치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요즘 누누이 강조 말씀드리는 게 어차피 요즘에 이런 이슈고 뭐고 뭐 별 소용은 없는 것 같다. 엔비디아 하나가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올라가는 거지, 지금 뭐 매크로가 어쩌고 물가가 어쩌고 바이든이 어쩌고 이게 특별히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때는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하여튼 뭐 그런 입장에서 봤을 때 이런 게 시장에 별로 영향을 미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뭐 중국과 뭐 경쟁을 원한다 뭐 그런 발언이 있다라고 해서 뭐 중국이 안 좋았던 것도 아니고 뭐 하여튼 네. 오늘 뭐 중국 증시 상승 마감했죠. 특별한 일 없었어요. 그리고 뭐 법인세, 부유층 증세야 뭐 이런 말에 뭐 물론 뭐 금리와 달러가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긴 했지만 사실 그냥 요즘 금융시장 변동성이 워낙 좋으니까 그냥 기술적인 이유에 의해서 금리와 달러가 장중에 들썩들썩 하는 거지 뭐 굳이 바이든 연설을 그런 걸 설명하는데 갖다 붙일 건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우리는 이제 알고는 있자고요. 오늘 아 오늘 아시아 증시 시간에 바이든이 연설을 했구나. 근데 이런 이야, 오, 근데 오늘 이런 이야기를 했구나라는 거 정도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연방 적자를 줄이기 위해 뭐를 하겠다라고 이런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일단 오늘 아시아 증시 장중에 금리가 좀 떨어졌습니다. 어, 미국 십 년물, 뭐 삼십 년물 그런 국채금리 이야기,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 금리들이 떨어졌고, 하여튼 뭐 이래저래 뭐 경제를 살려보겠다 이거 아닙니까? 그죠? 바이든 대통령 이야기하는 게요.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 뭐 주식시장은 뭐 긍정적인 영향을 받았다, 혹은 뭐 별 영향 없었다, 그냥 일단 이 정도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있었다 그냥 수박 겉핥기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고요. 어, 오늘 이제 있었던 일들 좀 수박 겉핥기 살짝 그 지수들 이야기, 뭐 각국 증시 현황들 좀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중국 상해종합이죠. 상해종합. 전날 하락이 속임수였나 봐요. 전날 하락했었는데 하락을 완전히 극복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단기 고점 가능성이 있긴 있는데 약한 저항이 돼버렸고 뭐 또 쉬었다 또 잘 올라가겠지 뭐 이런 모습이 됐습니다. 여기서 이제 탄력적으로 올라주는 게 맞는데 탄력적으로 올라가지 못한다면 또 뭐 된다? 기간 조정이 될 수 있겠구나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양봉으로 인해서 가격 조정의 가능성은 이제 거의 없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하여튼 중국 증시는 잘 올라가고 있다 이겁니다. 다만 여기 어딘가 약한 단기 고점이 있다 정도, 어, 이 정도만 이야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다른 거 뭐 위안화에도 뭐 특별한 뭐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
하여튼 그 달러 인덱스가 이번 주에 여러 가지 경제 지표들이나 뭐 파월 연설이나 이런 걸 통해서 달러 인덱스가 약세를 보였어요. 그래서 지금 이런 다른 주요국 통화들, 이건 위안화인데 위안화도 지금 보시다시피 다중 고점형을 확인하고 어떤 중요한 지지선을 붕괴시키진 않았지만 붕괴시키러 가고 있습니다. 위안화 강세가 나타나려 하고 있어요. 이런 점은 중국 증시에도 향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마도요. 예, 오늘 일본 증시 뭐 잠깐 좀 살펴볼까요? 일본 증시는 오늘 뭐 상승 마감했죠. 뭐 물론 상승폭이 뭐 많진 않지만요. 이거는, 이거는 제가 알기로 뭐 선물지수나 뭐 그런 거라서 지금 여기는 뭐 하락으로 일단, 일단 여기는 뭐 보합으로 표시가 되고 있긴 한데 하여튼 좀 부진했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그 뭐라고 볼 수 있을까요? 이거 어제 하락이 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어제 비오제이에서 이 긴축적인 이야기를 해가지고 이게 악재라고 일단 보셔야 된다는 말씀드렸죠. 그래서 얘는 일본 증시는 일단 좀 약할 거다. 일단 조정이 좀 시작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드렸고요. 어, 계속해서 뭐 그런 약한 모습 뭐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비실비실하죠. 뭐 점검을 했고요. 어, 그리고 엔화 뭐 이런 거 간단하게 좀 보자면요. 엔화 보자면 그죠? 계속해서 강세 흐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상한 거 없죠? 긴축 이야기했으니까 이런 모습 나타나고 있고, 이렇게 환율이 급격히 떨어지니까 뭐 수출 경쟁력 떨어진다 그러면서 일본 증시에도 계속해서 악영향 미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하여튼 이번 주에 뭐 파월의 연설이나 이런저런 것들을 통해서 달러 약세가 좀 움직임이 좀 공격적으로 나타났는데, 그런 흐름에 의해서 이 아시아권 통화들이 전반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고, 이것은 이제 나라에 따라서 뭐 호재 혹은 악재, 이 나라에 따라서 호재 또는 악재로서 각자 영향을 이렇게 미치고 있어서 하여튼 제 각각 어, 따로따로 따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한국 증시 마감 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한국 증시 어, 코스닥이 좀 위험한 자리라 말씀드렸는데 다행히 상승 마감을 하면서 그런 위험을 좀 극복을 했습니다. 위기를 좀 극복했어요. 어, 전일 하락이 눌림이 되면서 탄력적인 상승, 드디어 자연스러운 겁니다. 이런 게 빨리빨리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서 뜸을 들이다 결국 올라갔죠. 계속해서 일단 더 오르겠다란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 주봉 이제 이런 걸 좀 봐야 되는데요. 이 주봉상으로 보시면 저항이 이제 잘 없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좀 탄력적으로 오를 수도 있는 그런 구간이에요. 어떤 본격적인 뭐 슈팅이 시작될 수도 있는 그런 구간이긴 합니다. 코스닥 좀 탄력적으로 오를 수 있어요. 그리고 코스피는 오늘 뭐 약간 답답한 이런 모습을 좀 보이긴 했는데요. 어쨌든 뭐 오르긴 올랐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그래서 이 지난번에 고점이 낮아질 수도 있는 이런 우려를 시작부터 극복을 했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말씀드렸던 게 선물 삼백육십에 대한 뭐 지지력 저기 저항 테스트 어쩌고저쩌고 말씀드렸는데 시작부터 삼백육십을 넘어서 버렸어요. 시작부터 강력한 매수세가 등장했던 거고, 그에 따라서 뭐 거의 원웨이 상승에 가까운 뭐 그런 강한 상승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물론 뭐 장중에 뭐 좀 많이 밀리긴 했어서, 예, 장중에 조금 밀려서 뭐 일반적인 원웨이 상승의 모습은 좀 아니긴 한데, 어쨌든 이 정도면은 굉장히 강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보시다시피 이렇게 둥그스름한 천정 가능성은 일단은 어느 정도 좀 극복이 돼 있고요. 고점도 높이지 않았습니까? 뭐 그래서 일단은 뭐 어떤 위기 극복이에요. 잘 올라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근데 어쨌든 계속해서 똑같은 모습이에요. 상승 탄력은 뭐 거의 뭐 제로에 가깝긴 합니다. 거의 제로에 가까운데 정말 찔끔찔끔찔끔찔끔 오르고 있긴 해요. 이제 이쯤 됐으면은 아, 아, 네. 어, 어, 그 지금 코스피는 이제 무엇을 하고 있는 거냐면은 여기 전고점 있죠. 여기가 이제 무거운 저항이에요. 여기가 지금 여기를 넘기 위해서 지금 여기서 매물 소화를 열심히 하는 과정입니다. 근데 그 과정이 일단 매우 괜찮아 보입니다. 건전하게 잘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장차 이런 모습이라면 위쪽으로 올라갈 것이라고, 위쪽으로 탄력적으로 좀 올라갈 수 있을 것이라고 일단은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게 이렇게 요즘에 상승이 좀 둔화가 되고 있다라 말씀드렸는데, 이게 에너지가 수, 에너지가 여기 쌓여, 에너지가 누적되고 있는 거라고 표현을 드렸죠. 이 에너지는 뭐다? 통상적으로 위쪽으로 이제 뿜어나올 수 있다라고 해석하는 게 일반적이라고요. 이게 이제 박스권 아래로 가서 이런 자리를 붕괴시키거나 그러면은 이제, 그럼 이제 이 에너지가 안타깝게 아래로 쏟아져 나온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겠지만은, 지금은 뭐죠? 이렇게 차분차분 차분차분 해서 잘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이 힘이 이제 위쪽으로 이제 뿜어져 나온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긴 하겠습니다. 어떤 위기를 극복해서 뭐 어떤 강한 힘을 보여준 거죠. 근데 어쨌든 이 지금까지 보셨다시피 나스닥도 그렇고 뭐 코스피도 그렇고 하여튼 이 요즘 탄력적으로 좀 올라야 되는 친구들이 좀 전반적으로 다 탄력이 떨어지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왜 그럴까? 뭐 그 이유는 솔직히 뭐 잘 모르겠긴 해요. 어, 왜 탄력이 떨어지는가? 뭐 굳이 뭐 몇 가지를 생각을 해본다면 엔비디아만 올라가기 때문이라고도 볼 수 있긴 하겠네요. 그죠? 아니면은 뭐 뒷심이 떨어져서 그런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미 뭐 오랜 랠리에 지쳐갖고 사람들이 더 이상 여기서 신규로 자금을 투자하기에 주저주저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이 탄력이 둔화가 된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뭐 이런저런 이유에서 어쨌든 탄력이 좀 둔화가 돼 있는 건 맞긴 맞습니다. 하여튼 그죠? 이 여러 개의 종목이 다 같이 올라줘야 되는데, 뭐 미국의 예를 들면은 엔비디아 지 혼자 치고 올라가니까 다른 종목들은 이제 돈이 좀 못 들어가니까 상승 탄력이 좀 떨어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요. 삼성전자, 한국 증시로 비교하자면은 요즘에 삼성전자가 영 힘을 못 쓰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삼성전자 물론 오늘 상승 마감 하긴 했는데, 네, 그나마 오늘 상승을 해서 힘을 썼는데, 사실 요즘 코스피가 답답한 거는 가는 놈만 가서 그런 거예요. 얘도 한국 증시도요. 결과적으로 어떤 이 다 같이 시장이 좋다라기보다는 특정 종목 쏠림, 그 특정 대장들의 쏠림 때문에 한국 증시도 지금, 네, 한국 증시도 어쨌든 결과적으로 같은 겁니다.
이 그 삼성전자의 꼬라지를 보세요. 결과적으로 코스피가 가고 싶으면, 탄력적으로 가고 싶으면 얘가 가야 되는데 삼성전자가 답답하단 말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지수가 올라가긴 올라가요. 어쨌든 어, 그 삼성전자가 아닌 대타 종목, 대표적으로 하이닉스 같은 친구들이 올라가니까 어쨌든 코스피 지수가 올라는 가는데 상승 탄력은 뭐 거북이 기어가는 것보다 느리게 탄력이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쨌든 뭐 어떤 여기서 삐끗 잘못되면, 여기서 만약 대장 하이닉스가 삐끗하면은 또 다시 지수가 여기서 삼성전자 훅 무너져 내리면서 지수가 또 출렁할 수 있는 그런 위험성도 좀 있긴 있고요. 하여튼 계속해서 이게 어떤 상승 탄력을 받아서 좀, 좀, 좀 신나게 상승을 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이래저래. 오늘 밤 물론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고용지표가 좀 어떤 상승적인 어떤 좀 탄력적인 상승을 위한 어떤 뭔가 트리거, 어떤 재료가 될 수 있을지, 그런 이슈가 될 수 있을지 모르겠긴 한데, 일단 뭐 지금까지 흐름을 봐서는 사실 이제 뭐, 아유, 코스피 오늘 또 오를 것 같긴 한데, 지금까지 사실 지난번에 흐름을 보면은 하루 급등했다가 뭐 일주일 내내 비리비리하고 며칠 동안 비리비리하고 계속 다 되돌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솔직히 뭐 이 정도 되면 이제 매물 소화 다 했고 급등하는 게 마-, 맞긴 맞는데, 예, 과연 이게 잘 갈 수 있을까 좀 개인적으로 좀 의문이 좀 들긴 합니다. 하여튼 근데 분명히 일단은, 어, 분명히 일단 이런 거 하방 투자하시는 분들 위험 관리하고 좀 당연히 그런 건 해야 되겠죠. 그죠? 지금 이게 함부로 하방 이야기를 할 수가 없는 때긴 해요. 분명해요. 그거는요. 하방 이야기를 할, 할 거면 이런 자리 붕괴시키는 저 선에서 그러니까 굉장히 보수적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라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그리고 삼백육십 도 어쨌든 넘어버렸어요. 그래서 오랜 저항이던 삼백육십이 한 번, 두 번, 그래서 지난번에 좀 붕괴에 대한 신뢰도가 높았는데 또 다시 세 번째 올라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삼백육십에 대한 저항도 사실상 없어진 거고, 어쨌든 뭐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 지금 탄력적인 상승도 못하고, 그래서 뭐 계속해서 일단 답답한 뭐 그런 흐름 이어가지 않을까. 일단 뭐 그래서 일단 계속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일단 가만히 시간만 보내고 있습니다. 저 일단 뭐 오늘도 아무것도 안 하고 계속해서 일단 뭐 지켜는 보고 있어요. 예, 사실 뭔가 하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일단 뭐 아직까지는 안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그래, 아 여기, 여기 고점을 넘어갈지 안 넘어갈지 모르니까 뭐 그래 일단 한번 지켜보자라는 생각을 하면서 일단 뭐 하여튼 매일매일 그냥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죠. 예, 일단 그런 상황이에요. 탄력적으로 상승할 것 같은데 지금까지 하여튼 이런 시장의 어떤 불균형된 쏠림이 심화된 뭐 그런 좀 불균형한 상승 이런 걸 보고 있자니 탄력적으로 상승할 수 있을까? 뭐 그렇기도 하고, 물론 뭐 둥근 천장형 가능성 이런 건 또, 또 저, 저 또 뒤로 가능성이 또 미뤄지긴 했습니다. 그런 건 또 가능성도 나-, 낮아졌고, 그래서 하여튼 뭐 계속해서 혼란한 구간이 좀 이어지고 있다. 근데 방향성은 분명한 겁니다. 방향성은 분명히 위로 올라가고 있어서 뭐 특별히 뭐 지금 상황에서는 예, 이거를 위쪽으로 따라가기도 뭐하고, 왜냐 저항 껴 있으니까요. 그죠? 위쪽으로 따라가기도 뭐하고 아래쪽으로 할 수도 없고, 전 그래서 일단 뭐 계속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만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더 올라갈 것 같긴 해요. 지금 그죠? 선물은 오늘 삼백육십이까지 올랐고 하니까 분명히 저항 소화했으니까, 그죠? 저항 어디예요? 여기죠. 이날의 양봉이 중요했습니다. 이날의 양봉. 제가 동그라미 친 양봉이 언제냐면은 이월 십구일 날, 이월 십구일 날의 장대 양봉의 종가가 삼백육십일 점 일인데 삼백육십일짜리가 선물 삼백육십일이 혹은 선물 뭐 삼백육십이라 할 수도 있고요. 삼백육십이나 삼백육십일이 중요한 저항이었는데 이거 넘어섰단 말이죠. 그럼 앞으로 이제 뭐다? 또다시 신고가 랠리 탄력적으로 오를 수 있다 이건데, 일단 하여튼 뭐 지켜보자 이겁니다. 요즘에 계속해서 뭐, 예, 전 종목이 다 오르는 것이 아니고 하이닉스만 뭐 이렇게 신나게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 뭐 일단은 한번 뭐 지켜보자 뭐 이런 이야기 일단 드려보고 있습니다. 어, 다 말씀드린 것 같고요. 환율은 그죠, 오늘 떨어졌죠. 뭐 바이든 대통령의 연설을 어, 네, 바이든 대통령의 여-, 연설 때문에 뭐 이렇게 환율이 떨어졌다라고 설명도 갖다 붙일 수 있긴 있겠지만은, 요즘에 바이든 연설 아니더라도 애초에 달러가 약했어 갖고 이런 흐름이 어느 정도 좀 예견이 되긴 됐습니다. 하여튼 삼각 수렴형 완전히 깼고 이게 아래쪽으로 내려오고 있고, 이런 점은 분명히 코스피에도 상당히 긍정적이긴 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원달러 환율은 지금 차트가 지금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대략적으로 천삼백사십 원에 대한 저항을 지금 오랫동안 확인했고요. 사실 뭐 지금 이제 크-, 일단 큰 박스권이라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락을 한 이상 더 이상 이제 천삼백사십 원에 대한 돌파 시도는 일단 위쪽으로, 위쪽으로 올라가겠다는 시도는 여기서 일단 일단락 된 것으로 보입니다. 환율은 일단 좀 내려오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오랫동안 여기서 싸웠어요. 요 구간에서 싸웠는데 결과적으로 이제 방향성을 아래쪽으로 일단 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아래쪽으로 일단 가자라고 일단 마음 먹은 것 같고, 그렇다면 하락의 목표치는 뭐 지난번 전고점 이런 자리들까지 일단 열리게 되는 거겠죠. 일단 요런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다 말씀을 드려봤고요. 어, 하여튼 옵션 시장 뭐 이런 거 간단하게 체크만 할 건데요. 뭐 특별한 뭐 변화 이런 건 없습니다. 하여튼 옵션 시장 요즘에 예, 살 빼기 들어가고 있습니다. 다이어트 계속해서 진행 중입니다. 그게 콜이든 풋이든 상관없이 이래저래 다 살이 빠지고 있습니다. 콜 옵션 입장에서도 사실 시세가 막 폭발적으로 나기가 조금 어렵긴 해요, 지금이. 왜냐면 여기서 오랫동안 저항을 이 자리에서 이렇게 누적을 시켜버렸기 때문에 이 자리는 이제 저항, 매물대가 돼서 이걸 뚫고 올라가기가 조금 좀 어려워졌죠. 물론 이 보시면 요렇게 추세선을 그을 수 있는데 이 추세선을 넘어서면은 또 급등도 가능하긴 합니다. 근데 그래도 일단 위쪽에 또 뭔가가 있기 때문에 조금 좀 답답하긴 답답하죠. 그래서 이게 뭐 옵션, 콜 옵션을 봐도 이게 좀 답답한 구간이고 해서 이게 한국 증시가 이게 어, 탄력적으로 과연 가는 게 어, 하여튼 쉽지는 않겠구나. 물론 위쪽으로 올라가는 건 분명한데 지금까지 아직까지 뭐 위험 신호는 없긴 한데 탄력적인 상승은 좀 어려우, 좀 어려워 보이는 뭐 그런 단서들이라고는 뭐 볼 수 있긴 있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만약에 얘가 어떤 자리, 특정한 자리 넘어가면은 대박이 또 날 수 있긴 해요. 지금 그 오늘도 보시면 콜옵션들이 잠깐 시세 한번 볼게요. 잠깐 시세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천천히 한번 볼게요. 콜옵션들 시세가 뭐 플러스 오십 퍼센트부터 시작해갖고 백 퍼센트가 기본이고요. 예, 그리고 잘못 눌렀습니다. 그리고 저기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뭐 백몇십 퍼센트까지 찍혀 있죠. 지금 시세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사실 지금 이제 이게 그 우리가 맨날 이런 모습을 봐서 그런데 이게 별로 정상은 아닙니다. 근데 이런 정상이 아닌 게 좀 오래 지속이 되다 보니까 지금 약간 비정상이 정상화가 된 건데, 지금 상황에서 만약에 콜옵션이 대박이 터진다라고 한다면 진짜 초제, 진짜 초초초 대박이 터질 수 있긴 해요. 근데 일단 저는 이렇게 이거 이상으로 일단 콜옵션이 대박이 터지는 경우는 일단 잘은 보지 못했습니다. 어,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여기서 추가로 일단 콜 대박이 난다라고 한다면은 자, 콜은 정말 초초초초 대박이 뭐 나기도 나긴 날 겁니다. 근데 아무튼 일단 그런 거는 좀 일단 보기가 좀 어렵긴 했다라는 거. 어, 다만 이제 그 자리 그런 초초초초 대박을 내려면은 이 위쪽에 쌓여있는 이 무거운 저항들을 다 돌파 한 착 해야 되는데 이거 돌파 한 착 할 수 있을까? 이건 조금 의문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하여튼 돌파 한 착 되면 만약 여기서 이제 예, 지금 이게 일상이 됐는데 여기서 더 대답이, 여기서 더 대박이 나자면 날 수도 있긴 있는데 그 가능성은 일단 조금 좀, 예, 일단 저는 잘 본 적이 없고 좀 어렵지 않을까 싶긴 해요. 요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 뭐 풋옵션은 그냥 한없이 죽고 있으니 뭐 다른 거 드릴 이야기가 없습니다. 지난번에 이 자리 붕괴된 이 시세가 undershooting인가 싶어서 검증을 하긴 했는데 아니었네요. undershooting이 아니고 진짜였네요. 그래서 오늘도 보시다시피 중요한 지지선 시작부터 붕괴시키면서 강한 매도세, 풋은 또 계속 죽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콜도 뭐 시원찮고 콜도 박스권, 큰 박스권, 콜은 큰 박스권, 풋옵션은 그냥 뭐 젤젤젤 계속 죽어내리고요. 그러니까 뭐다 이도 저도 아니고 하여튼 이 변동성이, 그죠? 변동성이 좀 이, 예, 이 약간 독특한 상황인 겁니다, 지금요. 예, 지금 매일매일 콜옵션이 막 백 퍼센트씩 그런 시세를 자주 보긴 자주 보는데 장대 양봉도 튀어나오는데, 근데 어쨌든 이게 이런 흐름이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그렇다고 막 콜이 막 완전 막 대박 그런 것까지도 나지 않고 이게 하여튼 굉장히 지금 묘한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켜보고 있다. 뭐 딱히 뭐 지금 제가 뭐 뭐라 드릴 이야기가 없다. 뭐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한국 증시 이야기 쭉 다 말씀드려봤고요. 환율까지 일단 체크를 해봤습니다.
어, 뭐 특별히 뭐 어떤 수급적인 측면에서도 체크할 건 없었고요. 오늘 장중에 외국인이 선물 막 일조 원 가까이 사던데, 종가상으로 막 종가상으로까지 일조 원 이상 매수가 계속 이어졌더라면은 단기적인 어떤 꼭지점 가능성도 있을 수는 있는데 그런 것도 아니죠. 외국인이 한 장 초반에 일조 원 선물 순매수했다가 싹 팔아먹더라고요. 그러면서 삼천억, 삼천오백억 순매수로 끝났네요. 그러니까 뭐 수급상으로도 지금 특별히 이상한 건 없고, 하여튼 뭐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차분하게 그냥 다 잘 올라가고 있어요. 굉장히 느리고 답답하지만 분명한 방향성은 보이고 있습니다. 하여튼 뭐 중요한 건 나스닥인데요. 예, 지금 뭐 한국 증시가 잘 올라가고 있긴 한데, 예, 특별한 이슈 없으면 이제 계속해서 잘 올라가는 것일 텐데, 하여튼 뭐 미국 증시가 답답한 게 저는 어 그래도 좀 만약에 이제 좀 세상을 좀 경계하고 좀 하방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은 하여튼 나스닥 이런 걸 좀 잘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싶긴 해요. 아무튼 뭐 요즘 주식시장의 대장은 누가 뭐래도 미국이고 나스닥이니까, 얘가 말씀드렸다시피 삼월 오일 급락했던 그 영향권에 좀 있긴 있어요. 아, 물론 뭐 지금 분위기상 엔비디아가 좋고 하니까 당연히 넘어갈 거라고 일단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넘어가겠지, 특별한 일 없으면 넘어가겠지라 생각은 하는데요. 사실 생각해보시면 오늘 밤에 이제 고용지표 발표된단 말이죠. 그 고용지표가 엔비디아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그죠? 어차피 고용지표가 어떻게 나오나 엔비디아는 지 혼자 고용지표와 상관없이 지 혼자 수급적인 이유로 움직일 텐데, 엔비디아 수급이 안 좋긴 하나 엔비디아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으니까. 그래서 사실 뭐 주식시장에 큰 영향은 없을 거라 생각은 하는데요. 어쨌든 근데 뭐 또 다시 단기적인 쌍고점의 가능성이 있으니 일단 한번 지켜보자고요. 뭐 오늘 밤 뭐 하방 진입하고 그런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하방 진입을 하려면 뭐 어떤 중요한 지지선을 붕괴시키는 어떤 그런, 그런 좀 더 보수적인 그런 기준이 필요하더라고요. 아무튼 오늘 뭐 단기적인 변곡 정도 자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 뭐 주식 매수를 생각하시는 분들, 아니면 뭐 지수 상방 베팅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늘같이 지표 발표 있는 날, 뭐 그런 날, 이따 이따 위쪽으로 올라간다라고 믿고 이런 날 뭐 또 따라갈 수 있는 거죠. 그죠? 하여튼 뭐 그런 식으로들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 일단 오늘 밤에도 뭐 특별히 아무것도 할 생각은 없는데요. 채권 투자 해놓은 거 있죠. 금리 하락에다 베팅해 놓은 부분이 있으니까 금리 움직임 잘 봐가면서 좀 혹시나 뭐 움직일 것이 있나 경계 정도는 좀 하겠습니다. 사실 지금 이 십 년물 선물인데요. 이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가 뭐 대략적으로 이 정도쯤에서 금리 하락에 베팅한 거죠. 제가 이 정도쯤에서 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잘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물론 오늘 밤에 이제 고용지표에 따라서 이 채권 선물이 들썩들썩 할 수 있긴 있는데 오늘 하루 만에 얘가 확, 확 하락으로 전환하기는 좀 일단 어렵지 않을까 싶어서 그냥 일단 뭐 수익 누적시키고 있습니다. 잘 올라가고 있으니까 계속해서 홀딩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래서 뭐 특별히 저는 오늘 밤에 할 건 없을 것 같은데 경계 정도는 하겠다 이겁니다. 하여튼 지금 잘 올라가고 있는데 올라가는 게 둔화될 수 있는 그런 어떤 매물대 부근에 좀 거의 와가는 게, 예, 거의 좀 와가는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지난번 이 누적된 상승에 대한 피로감도 좀 있, 좀 있기 때문에 상승이 조금 둔화가 되거나 그럴 수도 있는 자리이긴 해요. 예.
그래서 이제 제가 들고 있는 포지션에 대해서 조금 경계 정도는 하겠다, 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뭐 일단 전반적으로 다 살펴봤습니다. 궁금한 거 리플 남겨주시고요. 어, 오늘 저녁에 지표 발표들 잘들 보시고, 어, 오늘 금요일이네요. 어, 한 주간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